7월 31일 목요일 서밋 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5절에서 11절 신약 288쪽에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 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사랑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은 교회 안에 근심하게 한 자가 있어도 용서할 이유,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4절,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으로 교회에 방문하지 않은 이유를 먼저 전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먼저 근심하게 한 자를 용서하는 실천을 했습니다. 기쁨을 주어야 할 성도를 마음에 품으며 그들의 정체성과 정체성에 걸맞는 축복을 누리길 원했습니다. 성도는 거짓 교사에게 속지 않는 세상과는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바울은 믿었고 또한 누렸으며 전달했습니다. 바울이 지금 사랑하는 성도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첫 번째로 맹목적 용서가 아니라 먼저 사람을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5절에서 6절, 근심하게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에 빠진 사람에게는 사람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이기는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 근본이 해결되어야 삶이 바르게 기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용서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무조건 용서할 것이기에 내 주장을 펼치라는 게 아닙니다. 어떠한 권한이 있어서 용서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을 정확하게 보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붙들고 그 사람을, 그것도 성도를 품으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으로 영혼을 살리는 게 하나님의 필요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소통하고 헌신하는 이유입니다. 사람을 바르게 이해해 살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사명 붙잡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 사랑의 실천이 용서입니다. 6절에 벌받는 것이 마땅한 게 바울의 끝이 아닙니다. 7절에서 8절 용서하고 위로하여 근심을 준 자가 오히려 근심하지 않도록 하라 합니다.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교회 안팎에서 이러한 상황에 구원의 대상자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와 더불어 근심을 가져다 준 자 또한 똑같은 영혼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큰 사랑입니다. 용서는 사람의 권한이 아닙니다. 모두 죄인이기에 용서의 권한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복음입니다. 용서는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음을 붙잡지 않고 그 관계 속에 담지 못한다면 언약을 놓치고 그 안에 미움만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상처, 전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 바울이 11절 이 모든 것에 대한 이유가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우리에게 가까이 올 때에 복음으로 초월하는 용서를 실천하는 영적 싸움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달해야 합니다. 12절에서 13절 바울의 영혼에 대한 사랑, 그리스도 복음을 위한 인생이 드러납니다. 모든 관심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 아니라 교회 그리고 성도였습니다. 14절 17절 복음 전하는 것을 향기에 비유했습니다. 이 향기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냄새요, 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입니다. 먼저 내가 지금 있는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달하는 한 사람으로 서길 바랍니다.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그 자리, 그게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고 나를 세우신 오늘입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 안에 영혼을 담기 바랍니다. 특히 후대들이 언약으로 붙잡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바울이 가졌던 영혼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바르게 들여다보며 현장을 언약의 눈으로 바르게 들여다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군을 제대하고 훈련 중이며 입대한 모든 렘넌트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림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달하는 전도자로 준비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